초고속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었습니다. 오, 액티가 있네요. 일단 이 먼저 있던 빨간 것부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가 아주 힘듭니다. 어, 어, 열렸다. 오, 맞다. 엔젤 슬라임이 기포가 다 빠지지 않아서 왔어요, 여러분. 만져볼게요. 오, 좀 댕댕하네요. 어, 어, 책상에 달라붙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늘릴 때 어, 어, 힘들어요. 글리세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리세린을 다 섞어줬습니다. 그래도 아직 댕댕하네요. 네, 이거는 그러면 그냥 대리만족으로 하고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려고 했는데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풀기가 느껴지고 손에 달라붙는 거죠? 글리세린을 너무 많이 넣었나요? 늘어난 건 아직도 여전한데, 으악! 어, 다 넣고 오겠습니다. 큰일 났다. 지금 어떡하지? 네, 이 연두색 슬라임부터 볼게요. 오! 오, 되게 쫀득하고 잘 늘어갈 것 같아요. 어? 어, 어떡해, 녹아있다. 으. 아, 액티, 액티, 액티. 액티. 액티 넣고 올게요, 여러분. 네, 다 섞어주고 왔습니다. 확실히 적네요, 그 손보통이. 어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엔젤 슬라임 완전 비추입니다. 글리세린이랑 액티 같은 거 있으신 분들, 글리세린, 액티, 물 있으신 분들한테는 한 번쯤, 딱 한 번은 도전해 보셔도 돼요. 도전까지. 이거는 되게 좋아 보였어요. 어, 글리터에다가 아말랑시까지 있었거든요. 이건 조금, 조금 기대가 됩니다. 아주 조금이요.
어? 괜찮은데? 어, 여러분 이건 괜찮아요. 어? 아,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럼 아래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말랑시여가지고 좀 만지기가 아까워요. 그리고 아까는 느끼지 못했던 풀기가 느껴져요. 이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썩기. 이건 정말, 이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슬라임입니다. 강추는 아니고 그냥 추천이요. 네, 그럼 노 이, 이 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세트를 갖고 왔습니다. 자, 노란색부터 보겠습니다. 통 안에서 뭔가 좀 흐르고 있어요. 오! 우와! 와, 이거 치즈 젤리 몬스터인데? 완전 느낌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뭔가 안에 가루 같은 게 느껴져요. 이게 눈꽃 가루인지는 모르겠지만 양띵에서, 양띵의 사생활 유튜브에서도 이게 가루가 있다고 나왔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뭔가 가루끼가 있죠. 그냥 치즈 젤리 몬스터예요. 치즈 젤리 몬스터를 이천 원어치 뭉쳐가지고 섞어 만졌는데 뭔가 안에 가루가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이거 완전 좋아요, 여러분. 진짜 느낌. 역대급 짱으로 최고 좋습니다. 이거 진, 어, 이 셋이 점, 이 셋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정말 좋아요. 저는 좋아하면 좀, 어, 저는 좀 좋아하는 슬라임이면 오래 만진 타입이에요. 얘는 이 핑크색 베이스. 어?
으악! 되게 엄청 늘릴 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얘는. 근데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통과. 이 미세폼 슬라임을 볼게요. 오, 됐다. 오, 바다 같아. 뭔가 파랑색 맥주 느낌이 나요. 어. 음. 되게, 우와, 폼만 만졌을 때 폼이 그 미세폼 탈출도 없고 얘 되게 좋아요. 네, 그럼 다음 일 층을 보겠습니다. 와, 되게 불투명이야. 일 층은 그냥 베이스예요. 파랑색의 딱딱, 아주 딱딱한 베이스네요. 섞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미세폼 부분이 너무 좋아서 저 진심으로 깜짝 놀랐어요. 바다색 같아요. 뭔가 연어알 바다요. 자, 이 세트부터 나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세트부터. 네, 그러면 삼 세트로, 삼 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폼폼이 슬라임이 하나 들어있었어요. 폼폼이 슬라임 말고 취소할게요. 폼폼이 슬라임 말고 폼폼이 토핑 슬라임이요. 폼폼이가 있으면 얘가 기포 차는 슬라임 흡수하면 훨씬 기포 소리가 잘 들리거든요.
어? 얘 괜찮은데 클리어? 아니, 불투명하지 않고 완전 그냥 투명하고 깨끗해요. 근데 이제 한 번 눌리고 또 두 번 누를 때 딱딱해지는 성질이네요. 얘도. 한번 바풍을 해볼까요? 바풍 되게 안 될 것 같은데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냥 얘는 대리만족으로. 그 다음으로 클리어를 보겠습니다. 베이스는 지금 다 똑같은 것 같아서 얘는 만지지 않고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약간 띵이 슬라임의 구열밤이랑 비슷한 슬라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되게 이뻐요. 오! 다음으로 다음으로
지금 껐어?
아니, 네, 지금 조금 액체만 몇 개가 쌓인 거예요 지금. 와. 아빠 시작할게요. 아빠 시작요. 오 세트까지.
말을 많이 해. 아니, 말을 많이 해주고. 그 유튜브 꺼져.
근데 가끔씩 에이에스엠알 구간도 있어야 돼요. 말 안 하는 구간. 제일 기대되는 게 지금 요 셋이 제일 기대돼요. 와.
일 년 전보다 확실히 좋아졌네.
갈 데가 없어. 자, 가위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손으로 찢으면 돼요. 음, 젖병에 거? 잠깐만요. 네. 어, 얘도 아까랑 똑같은 치젤몬이에요. 이것도 아까와 같이 좋은데 얘는 조금 더 잘 끊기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 천사비주가 있는 슬라임부터 볼게요. 이게 구멍이 뚫려서 기포 소리가 잘 나요. 오! 아우, 아파. 진짜 아파요. 으아! 아우, 정말 안 늘어난다, 이거. 이건 진짜 비추입니다, 여러분. 어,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 여러분. 우리 아버지께서 오징어를 구시고 계세요. 얘도 천사점토. 약간 더 잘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은 똑같답니다. 네. 얘는 치젤몬. 네, 바풍도 잘 되고요. 아까랑 뭐 똑같은데 약간 더 댕댕한 것 같아요. 보세요. 늘어난 거에서부터 좀 찢김이 보였죠? 네. 네, 여기 이거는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해요. 빼도록 할게요, 이거랑. 이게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 젤리몬이. 젤괴몬. 얘도 어 근데 여기 거는 신기하게 치젤몬이 다 가루가 느껴져요. 어? 얘도 똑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마지막 셋. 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거보다 더 좋을지. 오, 좋아요. 괜찮네요. 예. 그럼 이거 빼고 이 젤리몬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젤리몬입니다. 근데 제가 느낀 게 엔젤 슬라임이 전체적으로 쫄깃하고 되게 딱딱하게 만든 것 같아요. 네, 끝입니다. 그리고 보너스 슬라임으로 이 물젤리 슬라임을 볼게요.
바풍! 네, 바풍이 엄청 크고 기포 소리도 크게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엔젤 슬라임 전체 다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